자, 이번에는 에프이티의 high frequency response를 보려 그러면은 먼저 에프이티에 대한 등가회로부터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모스의 구조를 한번 봅시다. 예를 들어서 모스의 구조를 보게 되면은 이게 에스아이오투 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N 채널을 보면은 drain과 소스의 N 플러스 타입을 만들고 전극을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여기에 drain 단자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oxide층을 뚫어서 이렇게 금속을 이어서 이걸 소스 단자로 만들어요. 그 다음에 게이트를 요 위에 올리는데 이렇게 게이트 단자를 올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 body하고 다시 삼 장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이거의 동작 원리를 보면은 게이트하고 body 사이에 전압을 걸어서 여기에 electron을 모이게 만들어서 drain과 소스 사이를 연결시켜 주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얘가 끝나는 지점하고 얘가 시작하는 점, 요 점이 만약에 불일치한다면, 똑같지가 않다면, 여기에 만약에 조금 짧았다. 그렇게 되면 채널은 요 게이트 아래만 생깁니다. 그러면 요 소스하고 연결이 안 돼. 즉 drain하고 소스하고 전압을 가하더라도 여기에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전류가 안 흘러요. 그럼 뭐 해야 돼요? 게이트를 끝이 반드시 소스하고 물리도록 만들어줘야 되죠. 그래서 약간의 여유를 두게 되면은 이와 같이 이렇게 여유를 두게 됩니다. 안쪽으로 조금 더 가게끔. 그러면 확실히 연결이 될 거니까. 자, 그러면 뭐냐 하면은 요 영역에서 굉장히 큰 capacitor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게이트하고 소스 사이에 이 oxide 층이 있기 때문에 oxide 층하고 채널하고 사이에 capacitance가 있기 때문에 씨지에스하고 게이트와 소스 사이에도 capacitor가 존재하고 씨지디도 존재하게 되는 겁니다. 게이트하고 게이트하고 oxide를 통해서 채널에 통해서 소스로 올 거니까 이렇게 하면 요 중간에 oxide 층이 있으니까 charge들이 모여야 되죠. 어떻게 모입니까? 채널에 모이는 electron만큼 여기는 플러스 이온들이 모여 있어요. 그래서 C의 정의가 뭡니까? 요 사이에 걸리는 전압 V와 여기에 모여있는 Q가 서로 비례 관계가 있으면은 C 성분이 있는 거죠. 그래서 게이트하고 소스 사이 전압이 걸리게 되면은 많이 걸리면은 여기 전자가 많이 모이죠. 채널이 두꺼워져서 많이 모이고 거기에 대응되는 플러스 charge가 게이트 전극에 모여 있을 거라고. 근데 게이트와 소스 사이 전압이 적으면 작게 모여 있고, 따라서 게이트와 소스 사이에 걸리는 전압 브이지에스에 따라서 게이트에 모이는 차지가 달라질 거니까 씨지에스라는 성분이 존재하게 될 거고, 그 다음에 drain하고 source하고도 사실은 뭡니까? Drain 쪽에는 차지가 조금 적게 모여있죠. 그죠? 어, 모여있지만 게이트와 drain 사이도 모여있을 거니까 씨지디라는 capacitor가 존재를 하는데요. 여기서 이제 재료적으로 좀 더 들어가게 되면은 아까 얘기했죠. 요 게이트가 끝나는 지점하고 소스가 끝나는 지점이 불일치하면 채널이 안 생기니까 약간의 여유를 두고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확실히 붙습니다. 근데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채널이 확실히 생기는 건 좋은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게이트와 소스의 capacitance가 굉장히 증가를 해요. 그래서 될 수 있는 대로 요 간격을 줄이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재료적으로 어떻게 하냐면 self alignment 해갖고 요 게이트 메탈을 갖다가 마스크로 써서 diffusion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implant 시켜갖고 이게 donor를 탁 잡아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 메, 게이트의 메탈이 마스크가 되니까 절대로 메탈 밑에는 donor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N 영역이 생성되는 거니까 그대로 게이트 밑에 바로 소스 단자가 달려있는 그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 이건 재료적인 문제고요. 하여튼 문제는 뭐냐면 회로적으로 보면은 게이트와 소스 사이에 씨지에스라는 capacitor가 달려있고 그 다음에 게이트와 drain 사이에 씨지디라는 capacitor가 달려있기 때문에 AC 등가회로는 어디서 하면은 high frequency 영역에서, 자, 원래는 왜 되냐면은 게이트 단자가 있고 소스 단자가 있고요. Drain 단자가 있으면은 게이트와 소스 사이가 오픈이었습니다. 그리고 걸리는 전압이 브이지에스면은 drain에서 소스로 지엠브이지에스라는 전류가 흘렀고 channel length modulation에 의해서 알제로라는 저항이 달렸는데 지금은 게이트와 소스 사이에 capacitance가 하나 있는 거예요. 씨지에스가. 그 다음에 게이트와 drain 사이에 씨지디라는 capacitor가 하나 달려. 이것이 바로 high frequency 영역에서의 AC 등가 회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mid band에서 등가 회로에다가 두 개의 capacitor만 첨가하면 되는 거고 비제이티도 똑같았죠. 씨파이가 들어갔고 씨뉴가 들어갔는데 씨지에스에 해당되는 것이 씨파이였고 씨지디에 해당되는 것이 씨뉴였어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 두 개가 첨가돼서 들어간다.